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암말들의 경주입니다. 서울 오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. 일 번 백두멋쟁이와 이 번 아이스크림, 그리고 바깥쪽 두 마리 칠 번 런던퀸과 구 번 지르콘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초반 선두그룹. 그 뒤쪽 오 위의 모습을 보이는 육 번 용비파워, 안쪽 사 번 유니콘히트, 그리고 그 안쪽 삼 번 돌배까지 일곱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 빨랐던 일 번 백두멋쟁이, 바깥쪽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칠 번 런던퀸과 구 번 지르콘까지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쪽 육 번 용비파워와 이 번 아이스크림까지 뒤쪽에 일곱 마리의 말들이 선두그룹 촘촘하게 뭉쳐 있습니다. 선두 외곽에서 구 번 지르콘과 칠 번 런던퀸, 그리고 일 번 백두먹쟁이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고 있습니다. 선두 한가운데 칠 번 런던퀸이 올라섭니다. 안쪽 이 위는 일 번 백두먹쟁이, 바깥쪽 구 번 지르콘까지 세 마리가 앞선 가운데 그 뒤쪽을 쫓는 사 위부터 칠 위까지 말입니다. 선두 칠 번 런던퀸이 지키고 있습니다. 일 번 백두먹쟁이까지 이제 남은 거리는 이백오십 미터 지점. 칠 번 런던퀸 바깥쪽에서 삼 번 돌배가 거리를 늘려나가고 있고 여기에 사 번 유니콘히트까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칠 번 런던퀸을 넘어서는 바깥쪽 두 마리 말 삼 번 돌배와 함께 안쪽에서는 십 번 드림스카이까지 막판 종반 삼 파전, 그중에서 삼 번 돌배가 결국 선두 지켰습니다.